복음서 전체를 관통하는 질문은 예수가 누구냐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그 질문은 유효합니다. 예수 출생 전승과 관련하여 동방박사 이야기가 나오죠. 그가 유대인의 왕의 출생을 이 점성술사이기에 별을 보고 알고 찾아왔다는 겁니다. 예수가 과연 유대인의 왕이냐 하는 질문이 담겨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지막 장면이 빌라도에게 재판받는 겁니다. 빌라도가 예수에게 묻습니다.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냐? 당신 정체를 밝혀라고 하는 겁니다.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여러 어, 구약에 나오는 인물들로 생각을 했습니다. 예레미야인가? 엘리야인가? 아니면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죽은 세례 요한의 환생인가? 등등이에요. 오늘 설교 본문 요한복음 십 장 이십이 절과 삼십 절에도 이런 질문이 바탕이 깔려 있는 거예요. 예수께서 예루살렘 성전 솔로몬 행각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성지 순례차 예루살렘에 왔다가 성전에 들어가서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솔로몬 주랑이죠. 행각 그걸 지나고 있을 때 유대인들이 그를 둘러쌌습니다. 이렇게 질문합니다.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욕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당시 유대인들의 메시아 대망이 얼마나 강렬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당신이 메시아, 그리스도인지 확실하게 좀 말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유대민족은 이 메시아를 늘 기다렸습니다. 기원전 육 세기에 있었던 바벨론 유수 사건 이후 그 기다림이 더 절실했습니다. 뭐 페르시아, 로마 제국을 거치, 거치면서 절망적이었습니다. 이 세상이 왜 이따위로 돌아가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존재하나? 살아계신가? 전능하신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가? 도저히 그들은 이 세상의 악한 세력을 저항할 수 없었습니다. 그냥 믿음만으로 이 세계를 뚫고 나갈 수 없었습니다. 그런 역사 과정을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실 것이라는 깨달음에 이르렀습니다. 많은 선지자들이 그런 내용을 신탁으로 선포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사야 구 장 육 절은 이렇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니라. 예수를 둘러싸고, 그 장면이 그려지죠. 둘러싸고 유대인들이 던진 질문의 요지는 선지자들이 신탁으로 선포한 메시아가 당신 맞아? 아니야. 밝히라는 겁니다. 이러한 고대 이천 년 전이죠. 그 전부터 내려온 절박감인데 메시아 대망에 대한 절박감은 오늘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전달됩니다. 이런 절박감이 없으면 신앙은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세상이 근본적으로 달라져야 된다는 생각 우리가 하잖아요. 이대로는 안 된다고 하는 걸 느끼잖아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수년째 이어집니다. 이스라엘과 가자지구 하마스 정권과의 전쟁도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고요. 그 사이에 러시아, 뭐 미국 그런 지도자들은 헤게모니 싸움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인도와 파키스탄도 일촉즉발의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죽고 우리와 똑같은 아들, 딸 있고 아내가 있고 한 우리와 똑같은 심성의 사람들이 거기서 죽고 장애를 입고 가족을 잃고 합니다. 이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도 괜찮은 건가요? 우리나라도 거의 내전 상황처럼 돌아갑니다. 이 조그만 한반도의 남북 분단 상태가 올해로 팔십 년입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그냥 분단 상태가 아니라 서로 적대적으로 여깁니다. 내일 남한과 북한 전쟁이 일어나도 뭐 이상하지 않을 정도입니다. 북한이 여러분들의 뉴스를 들어서 다 아시겠지만 우크라이나 거기 전쟁에 러시아 편으로 참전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혹시 알아요? 러시아 군이 북한을 돕는다는 뜻으로 이 북한에 주둔하게 될지 말이죠. 그래도 우리로서는 할 말이 없는 거죠. 남한에도 미군이 주둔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남한 사회에서 벌어지는 정치, 경제, 세대 간의 갈등도 심해지면 심해질지 줄어들지가 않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자기 자신과 자기 가족과 자기 교회만 평안하면 아무렇지 않은 듯이 우리가 살아갈 수는 없잖아요. 메시아가 오기를, 구원의 순간을, 이 세상의 근본에서 변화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행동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제 분쟁이나 이 대한민국 사회적인 차원에서 벌어지는 문제만이 아니라 개인의 실존에서도 이 메시아 대망은 아주 시급합니다. 그걸 느끼는 사람이 있고 못 느끼는 사람이 있을 뿐이에요. 자기 구원에 관한 문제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은 구원에 가까이 가고 있나요? 그게 느껴지나요? 영혼의 풍요로움이 더 절, 절실하게 다가오고 있나요? 믿음과 희망과 사랑이 여러분의 영혼을 점점 더 가득 채우고 있습니까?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 사는 현대인들은 그런 생각을 할 여유가 없어요. 불행한 겁니다. 각자 도생의 원리 안에 갇혔기 때문이에요. 더 많이 벌고 더 많이 소유하고 더 많이 즐기라고 세상은 우리를 다그칩니다. 그러니 어떻게 영혼의 평화, 안식, 기쁨, 믿음, 미래에 대한 희망, 설레임, 생명에 대한 경외, 이런 것들이 우리의 영혼에 싹을 내리고 꽃을 피울 수 있겠습니까? 며칠 전에 들은, 아니면 본 건지 어디 인터넷 사이트에서 본 건지 모르는데, 요즘 젊은 이들의 생각이 다음과 같다는 겁니다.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젊은이들은 애기 낳지 말아야 된다. 왜냐하면 그 아이들은 미래 노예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고 하는 거예요. 상상이 안 가는 건데 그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실존의 불안이 젊은이들을 사로잡고 있다는 사실만은 분명합니다. 이런 사회 현상을 마주칠 때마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에릭지톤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아무리 먹어도 허기지는 저주를 받은 인물이에요.
계속 먹어도 허기가 져요. 자기 재산 다 팔아서 먹어도 똑같습니다. 자기 딸도, 외동딸도 팔았습니다. 자기 몸도 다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빨만 남았어요. 이빨만 딸가닥 딸가닥 하다가 최후를 맞는다는 신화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런 시대에 어떻게 구원에 이를 수 있나요? 메시아를 정말 갈망하고 있을까요? 당신이 메시아인지 아닌지 밝히라고 하는 이 민중들의 질문을 받은 예수께서 이십오 절부터 대답하십니다. 그 대답은 바로 요한 공동체의 신앙 고백이기도 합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이 이렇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선문답처럼 들리죠. 근데 굉장히 리얼한 표현입니다. 유대 민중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않은 이유는 자기들의 기대치에 예수님이 맞지 않기 때문이에요. 사람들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들으려고 하잖아요. 이렇게 마음이 열려 있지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어떤 거를 직면하지 않아요. 유대인들의 기대치는 뭡니까? 표적이에요. 그리스도는 표적을 일으켜야 돼요. 기적을 일으켜야 돼요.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아주 솔직한 고백이에요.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기를 원하나이다. 아, 솔직한 고백이에요. 그래서 속된 표현을 하면 부자 되기 원한다는 겁니다. 부자 되세요. 뭐 이런 덕담과 비슷한 거예요. 그걸 원하는 겁니다. 예수께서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어긋나서 보이죠? 잘 매칭이 안 되죠.
유대 민족들은, 그 민중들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면은 초능력적인 그, 그 어떤 능력으로 로마 제국을 완전히 몰아내고 유대 민족이 세계의 주인이 되는 나라를 만들어야지, 그걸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렇다면 원수인 로마도 사랑하라는 말이야? 도대체 납득이 안 되는 겁니다. 믿을 수가 없는 거죠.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자기들의 기대치, 자기들의 생각, 사고방식에 아예 예수가 이상하게 보이는 겁니다. 이런 민중들의 반응을 예수께서는 이렇게 표현해요. 내 양이 아님으로 믿지 않는다. 내 양이 아님으로 믿지 않는다. 거꾸로 내 양은 나를 믿고 내 말을 듣고 나를 따른다 고 했습니다. 이런 표현은 궁극적인 것에 대한 가르침을 이해하거나 믿는다는 것이 어렵다는 사실을 가리키는 거예요. 어렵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무조건 믿으면 되지. 그건 쉽죠. 근데 그건 믿음이 아니거든요. 자기의 삶 전체가 거기에 몰입할 수 있는 어떤 진리에 대한 확신, 이 그게 이제 믿음 아닙니까? 근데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거하고 다른 거를 어떻게 믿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 서편제 소리를 배우는 학생이 있다고 합시다. 제가 언젠가도 한번 서편제 영화 예를 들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옛날에 제가 아주 감동 깊게 본 영화예요. 스승이 거기서 이제 아버지로 나오죠. 한 대목을 하면 따라서 불러야 됩니다. 학생은 그 소리를 따라하기가 매우 어려워요. 비슷하게 소리를 낼 수는 있으나 선생이 볼 때는 아직 멀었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따른다는 것은 말처럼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그냥 흉내는 낼 수 있으나 제자가 되기는 어렵습니다. 창을 배우다가 포기하는 학생들이 많듯이 예수의 제자가 되려고 하다가 포기한 사람이 많아요. 성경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영생이 뭡니까? 어, 뭐 그런 거 질문을 가지고 왔다가 다 포기하고 돌아가잖아요.
믿음의 연륜이 길어도 목사가 되고 선교사나 신학자로 살았다고 하더라도 예수께서 내 양이라고 어, 부를 만한 사람이 된다는 보장은 없어요. 그렇다면 예수께서 내 양이라고 한 그 사람은 누굴까요? 그걸 어떻게 알아볼까요? 아, 내 양이다. 내 말을 듣고 나를 따른다. 어떤 진리의 세계에 들어간 거죠. 구원을 맛본 거죠. 내 양은 어떤 사람일까요? 무엇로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이십팔 절에서 예수께서는 내 양에게 영생을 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영생은 곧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영생을 준다는 말은 구원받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많이 들었던 얘기죠. 하나님의 생명, 그 구원은 돈으로 사거나 인격이나 선행으로 보장받는 게 아닙니다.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하나님의 생명을 손에 넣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서 예수께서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 그 사람만이 경험한 어떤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빼앗을 자가 없는 그게 무엇인지 느껴지시나요? 가난하거나 건강하지 못하거나 사회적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자리에 있더라도 빼앗기지 않는 그 이터널 라이프, 하나님의 생명 말입니다. 이 영생이라는 말이 좀 어렴풋하게 들린다면 영혼의 평화로 바꿔보십시오. 현대인은 일 분 일 초도 평화를 느끼지 못하고 삽니다. 불안합니다. 세상의 것으로 그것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마 이런 이야기들은 여러분들이 다 아는 거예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제가 설교하는 겁니다. 제가 워낙 뛰어난 뭐 영성가나 신학자나 설교라, 설교자가 아니라 다 알고 있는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평소에 잘 하지 않으시니까 이 시간만이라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라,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 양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는 놀라운 선포인데 이 의미의 문장이 이십구 절에서 다시 반복돼요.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가 없느니라. 앞에서 내 양이라고 한 것처럼 여기서는 내 아버지라고 그랬어요. ὁ πάτερ μου. 그래서 성경에 나온 원어 그대로입니다. ὁ πάτερ μου, 내 아버지. 구약에도 우리 아버지라는 표현이 나오긴 하지만 내 아버지라는 표현은 좀 찾기 힘들어요. 예수와 하나님과의 특수한 관계를 표현한 거예요. 하나님, 예수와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 예수께서 내 아버지라고 부른 하나님은 뭐예요? 만물보다 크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게 종교적 관념? 어떻게 그런 게 아니라 아주 실체예요. 철학에서도 그런 얘기하지 않습니까? 세상은 모든 부분의 합계 그 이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이 세상의 그 어떤 세력도 그 어떤 사람도 하나님께 결속된 사람의 삶을 파멸시킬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거죠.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라는 말씀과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다라는 말씀의 깊이로 들어간 사람은 영생을 얻습니다. 그게 영원한 생명이에요. 사람들은 세상에서의 성공과 실패를 삶의 절대적인 기준으로 여깁니다. 실패할까 봐 노심초사하죠. 사업 실패, 정치 실패, 연애 실패, 가정 실패를 두려워합니다. 거꾸로 그런 것의 성공을 자랑거리로 여깁니다.
뭐 그렇게 노력하면서 사는 걸 잘못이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성공하면 좋죠. 저도 우리 교우들이 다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성공적인 삶을 살기를 바라고, 또 청년들 이 어려운 시절에 그렇게 살기 바랍니다. 자기의 성공을 자기만의 것으로 여기지 않고 사회적으로 공헌하는 기회를 삼는다면 더 좋습니다. 그런데 다음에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성공한 사람도 불완전한 거예요. 그걸로 완전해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불안합니다. 그것으로 영생을 얻는 사람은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돈이나 권력을, 즉 만물을 손에 넣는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제 대선 기간인데 대통령이 된다고 하더라도 별거 없어요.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생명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분에게서만 우리가 생명을 얻는데, 그분은 만물보다, 그러니까 정치, 경제, 뭐 모든 것들 이런 것보다 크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저의 삶을, 저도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사람으로 살잖아요. 제, 저에게도 인생이 뭐 비슷합니다. 저의 모든 삶을 마지막 순간에 맞춰놓고 살려고 노력합니다. 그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께 받아들여지는 그것을 제 삶의 궁극적 목표로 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서 벌어지는 일들로 가능한 대로 일희일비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성취해도 죽을 때 하나님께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삶이 무의미한 거거든요. 거꾸로 많은 걸 잃었다고 하더라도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께 온전히 받아들여진다면 그것이 곧 영생이니까요. 저는 그렇게 믿고 삽니다. 그런 마지막 순간을 맞는다는 게 사실은 말처럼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소리꾼이 매일 소리 연습에 용맹정진하듯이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고 부른 예수님의 제자로서 수행하듯이 사는 게 최선입니다. 오늘 설교 마지막 절에서 예수께서는 엄청난 발언을 하셨어요. 파격적인 발언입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그렇지 않아도 트집 잡고 싶은데 이런 말을 한 거예요. 오해 살만합니다. 누가 감히 하나님과 하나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삼십일 절에 따르면 유대인들의 돌을 들어서 예수를 치려고 했다고 합니다. 이거 당연합니다. 신성 모독이니까요. 오늘날에도 일반 사람들은 물론이고 유대교도들과 이슬람교도들은 똑같이 이런 발언을 유일무, 유일무이한 존재이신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여기서 아버지와 하나라는 표현은 일종의 문학적인 메타포예요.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과 같은 겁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는 말은 실제로 하나님과 똑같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아, 그렇다면 예수께서 하나님께 왜 기도합니까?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거는 다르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 아니겠어요? 마지막 때를 나는 모른다. 그거는 그분만 안다. 자신의 인식론적 한계도 말하지 않았습니까? 이건 어떤 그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에 대한 메타포예요. 만물보다 크신 하나님께 예수 당신이 온전히 받아들여졌다는 뜻입니다. 소금이 소금물에, 물에 녹아서 소금물이 되는 것처럼 말이죠. 그 어떤 경지에 들어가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걸 이제 유대인들은 오해하는 거죠. 신성모독이라고 말이죠. 그 사실을 요한복음 십사 장은 이렇게 전합니다. 도마가 예수께서 가시는 길을 알고 싶다 이렇게 말을 해요. 네, 아버지께 간다는 그런 말을 듣고 그 가시는 길을 알고 싶다고 얘기합니다. 궁극의 길이고 생명의 길이고 하나님께 이르는 길입니다. 예수께서 육 절에서 도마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다른 제자인 빌립이 곧 이어서 당신이 말하는 그 아버지를 좀 속 시원하게 보여주세요. 이렇게 요구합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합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또 보이라 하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냐.
제자들은 내 아버지와 하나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신들도 하나님의 생명인 영생을 얻는다는 사실을 깨닫고 믿게 되었습니다. 완전히 삶의 방향이 달라진 거예요. 더 이상 모세의 전통에 따라서 율법을 잘 지킴으로써 하나님께 인정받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라고 말할 정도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하나님과 하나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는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라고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런 고백으로 삽니다. 소리꾼은 득음의 세계에 들어간 그 명창은 누가 박수를 치던 않던 상관없이 소리만 좇아서 살아가듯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생명을 그렇게 기다리고 따라가면서 삽니다. 일상의 분주함 속에서 이런 그리스도교 신앙의 근본을 붙들고 살기가 힘들죠. 흐릿해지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원한 생명을 얻고 싶으신가요? 하나님의 참된 평화와 안식과 자유, 세계 안으로 들어가고 싶으신가요? 저는 그러고 싶습니다. 그런 거룩한 갈망이 여러분의 일상을 견인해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서로 따로따로 놀고 있나요? 제가 여러분에게 드릴 대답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만물보다 크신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고 부르신 예수께 더 가까이 가보십시오. 아무에게도 빼앗기지 않을 하나님의 생명 충만한 세계가 여러분 앞에 펼쳐질 겁니다. 아멘.